시중에 가시오가피와 오가피를 혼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또 판매하는 분들도 그걸 식별하지 못해서 그냥 가시가 있으면 가시오가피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은데, 확실히 가시오가피와 오가피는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화성식물원에 가서 새롭게 싹이 나오면서 이파리가 나오는 것을 중심으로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가시오가피죠, 이게. 이게 이제 가시오가피인데 왜 가시오가피냐 하면은 여기 줄기에 보세요. 가시가 굉장히 많이 나 있죠. 이게 만질 수가 없이 가시가 많이 나와 있어요. 이게 가시오가피예요. 근데 경동시장 가시면은 듬성듬성 나 있는 가시오가피를 그냥 그 가시오가피다 그러는데 그건 가시오가피가 아니라 그냥 오가피입니다. 그래서 이 식물은 오각과래, 잎사귀가 5개라서 오각과 식물인데 인삼 이파리 같이 이렇게 5개가 분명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오가피는 중국에서 옛날부터 약으로 써왔는데 가시오가피로 쓴 거는 얼마 안 돼요. 가시오가피로 쓴 거는 소련의 그 브레크만하는 사람이 인삼 연구를 하던 사람인데 인삼하고 똑같이 생겼으니까 인삼은 초본 식물이고 이건 나무떼기니까 목본 식물이니까 이게 뭐냐. 그래서 연구를 해봤더니 이게 인삼보다 더 효과 좋은 거예요. 이게 산삼보다는 못하지만은 오히려 장뇌보다 낫다. 인삼하고 이 산삼하고의 중간이다. 그러니까 장뇌 산양삼 그런 정도의 효과 난다. 그래가지고 이게 알려진 거 얼마 안 됩니다, 이게. 그런데 이걸 껍질 벗기가, 이게 약효가 껍질하고 뿌리 속에 많아요. 뿌리와 뿌리 껍질이 좋은데, 그래서 가시오가피는 반드시 이렇게 가시가 무수하게 난 거. 저 오가피 종류가 많아요. 섬에서 나는 섬 오가피, 또 왕 오가피, 서울 오가피, 그 오가피 그렇게 종류가 많아서 그걸 다 같은 종으로 알면 큰 착각이에요. 근데 이거는 보약의 으뜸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오가피하고 가시오가피 무슨 차이가 있냐면, 가시오가피는 보약에 이렇게 정말 그 면역을 높여주고 장수와 정말 항노화에 아주 제일 가는 약이지만은 오가피는 달라요. 오가피는 이 척추질환, 관절질환, 또 근육에 요새 탄력이 주는 거, 요새 또 뭐가 인기냐면 근감소증이라고 있어요. 근육에 살이 빠지는 거, 탄력이 줄어드는 거, 또 무력감이 생기는 거, 이런 데는 그냥 오가피가 좋고 이거는 면역 쪽으로 끌고 나가야 된다 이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야생하는 걸 보기가 거의 거의 힘들어요. 그런데 내가 흑룡왕 소위 그 할빈에서 저쪽 목단강 쪽이라고 있는데 그 가다가 기분이 이상해. 차 좀 세우고 이쪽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랬더니 가시오가피가 굴라고 자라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걸 좀 많이 캐다가 우리나라에서 수입을 했는데 중국에서 요새 이제 수입 금지 시켰어. 캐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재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정말 귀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 오가피, 가시오가피는 뿌리 또는 뿌리 껍질이 제일 좋고, 이 지상부 여기 줄기 뭐 이런 줄기 껍질도 효과가 약하다. 이걸 아셔야 되고, 정말 그 식품으로는 이 잎사귀가 난 정말 효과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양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못 쓰는 거죠. 가시오가피 뿌리나 뿌리 껍질은 단단하기 때문에 이걸 잘게 썰어서 3시간 정도 꾸준히 끓여서, 또 끓이실 때는 약한 불로 해야지 너무 세면은 약이 다 쫄아붙거든요. 또 휘발성 성분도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서서히 데리셔야 됩니다. 용량은 대개 8g에서 10g 정도를 2시간 정도 끓이셔서 또는 3시간 끓여도 좋습니다. 이걸 식후에다가 1시간 후에 또는 공복에 드신다든지 하루에 2번, 3번 드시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면역이 굉장히 증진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